갑자기 컴퓨터가 버벅이나요? 딱 7단계로 버벅임 끝내드립니다. 그대로 따라만 하세요. 1단계 무거운 앱 정리. 작업 관리자를 열고 CPU 메모리 순 정렬. 수치 큰 앱 작업 끝내기. 자주 켜두는 앱은 효율 모드 on. 2단계 전원 모드 조정. 설정, 시스템, 전원, 전원 모드, 권장, 최고 전원 효율로 두고 무거운 작업 게임 때만 잠깐 최고 성능. 3단계 시작 프로그램 끄기. 설정, 앱, 시작 프로그램 매번 필요 없는 건 끔. 4단계 저장 공간 정리. 설정, 저장소, 저장소 센스 실행. 추가로 temp 폴더 열어 지울 수 있는 건 정리. C 드라이브 여유 15에서 20%가 목표. 5단계 브라우저 다이어트. 탭은 10개 이하. 엣지 슬리핑 탭, 크롬 메모리 세이버를 켭니다. 6단계 빠른 보안 점검. 윈도우 보안 빠른 검사. 수상한 실행 파일은 여기서 걸러냅니다. 7단계 재시작으로 마무리. 다시 시작. 정리된 설정이 적용되고 메모리도 깔끔해집니다. 이 7단계만 따라하시면 대부분 해결됩니다. 그래도 답답하다면 진단부터 셋업까지 컴닥터가 빠르고 안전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